정부가 라면에 이어서 밀가루 값도 내리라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 밀가루 제조업체들을 불러 모아서 다음 달이라고 시점까지 거론하자 업계는 곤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. 김준범 기자입니다.
라면 원가에서 비중이 가장 큰 건 밀가루입니다. 라면 가격이 백이라면 밀가루는 삼십 정도입니다.
국제 밀 가격이 좀 내리고 했으면은 적정하게 소비자들이 기대에 부응하는 그런 노력도 좀 필요하다.
라면 업계는 반발했는데 국제 밀 시세와 국내 밀가루 가격은 다르다는 게 이유입니다. 실제 국제 밀 가격은 최고가에서 사십오 퍼센트 넘게 하락했지만 밀 수입 가격은 십칠 퍼센트 정도만 내렸습니다. 물류비와 인건비 등이 비싸진 탓입니다. 라면 업체가 납품받는 밀가루 가격은 그나마도 거의 안 내렸는데 보통 일 년이나 육 개월 단위로 계약하기 때문입니다. 그러자 농림축산식품부가 씨제이제일제당 등 밀가루 제조업체를 불러 모았습니다. 농식품부는 국제시세와 국내 가격이 연동 안 되는 것은 문제라며 가격 인하를 요구했습니다. 간담회를 정리한 보도자료에선 다음 달 가격 인하 검토라며 시점까지 특정했습니다. 업체 관계자는 물가 안정 의지엔 공감하지만 원가 부담이 여전해 고민이 깊다고 말했습니다. 정부는 담합조사까지 거론하고 있습니다.
경쟁을 더 촉진하도록 어, 공정거래위원회가 더 좀 제품들에 대한 예, 이 담합의 가능성 같은 것도 좀 열심히 좀 들여다봐야 되고.
정부가 가격 인하 대상 우선순위에 올린 라면과 밀가루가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각각 영 점 이칠 퍼센트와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. KBS 뉴스 김준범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소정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가장 정확하고 빠른 뉴스는 KBS 뉴스 채널을 구독하면 만날 수 있습니다. 뉴스 제보는 언제 어디서든 카카오톡이나 KBS 앱으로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. 시청자와 함께 KBS 뉴스를 만들어갑니다. 감사합니다.